오늘은 국내 대표 반도체 대장주 삼성전자의 차트를 중심으로 향후 주가 흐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고점을 돌파한 이후 조정 구간에 진입한 상황이라 이 시점에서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해설을 참고하시면서 흐름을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종목별 개인 맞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주가는 2026년 1월 14일 기준 전일 대비 1,800원 상승한 13만 9,400원에 형성했습니다. 장중 고점은 14만 300원, 저점은 13만 6,800원이었고요. 최근 기록된 고점은 14만 4,500원으로 거기서 소폭 하락한 현재 흐름은 단기적인 숨고르기 조정 국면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차트 전체 흐름을 보면 굉장히 안정적인 우상향 구조를 그리고 있습니다. 저점이었던 63,100원을 기록한 이후부터 거의 반년 넘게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 이 구간 동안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고 가격과 이평선 간 간격도 과하지 않다는 점에서 과열이 아닌 강한 추세 상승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지난해 9월 중순부터 5일선과 21선 사이에 정배열 흐름이 본격적으로 자리 잡혔고 이후 11월 중순까지 박스권 조정을 거치며 힘을 비축했습니다. 그 구간에서의 횡보는 오히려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죠. 그리고 12월부터는 외국인 수급과 함께 대량 거래가 동반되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됐습니다. 주목할 부분은 거래량입니다. 오늘 기준 1,470만 주가 넘는 거래량이 터졌는데요. 단기 조정 국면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급격히 줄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아직 수급 이탈이 본격화되지 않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정 수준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고점 대비 큰 하락 없이 현재 자리를 매물 소화 구간으로 볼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현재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 지지선은 13만 원 초반 구간입니다. 이 자리는 단기 상승을 이끌었던 5일선과 맞물리는 핵심 구간이고요. 만약 주가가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조정폭이 깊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강하게 반등하는 흐름이 포착된다면 다음 고점 돌파 시도 역시 기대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5일선은 여전히 위를 향하고 있고 21선과 61선도 모두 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아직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구조적 신호죠. 다만 현재 주가는 5일선과의 괴리율이 다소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 눌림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타이밍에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조정 이후 5일선 또는 21선 부근에서의 반등 시그널을 노리는 전략이 좋습니다. 특히 13만 1,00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흐름이 확인된다면 분할 매수도 가능하고요. 좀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싶으시다면 11만 8천 원에서의 21선 지지 흐름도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각자의 진입 시점, 보유 종목 투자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맞춤형 전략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주가가 단기 조정을 마친 뒤 다시 14만 4,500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연격으로 진입하는 흐름입니다. 이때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중기 추세의 재가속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반면 거래량이 감소한 채 박스권 횡보가 이어진다면 이를 에너지 재충전 기간으로 보고 여유롭게 대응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삼성전자는 고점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던지고 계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위치는 추세 상단에서의 조정 구간일 뿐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우상향 흐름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반도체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는 만큼 당장의 급등세가 멈췄다고 해서 상승 사이클이 끝났다고 보기엔 이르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혹시 보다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이나 삼성전자 외에 다른 반도체 종목과의 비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1대1 맞춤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수천 번의 매매를 경험하며 시장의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흐름에서 급등이 터지고 개미 투자자들이 왜 반복적으로 손해를 보는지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즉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메시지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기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수많은 종목이 매일 올라가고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간 종목만 고점에서 꺾이고 내가 판 종목만 다시 올라가는 경험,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엔 전혀 관심이 가지 않다가 오르고 나서야 왜 나만 못 탔지? 하고 억울해지는 감정. 그런데 이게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개인 투자자가 반복적으로 겪는 심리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듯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진짜 급등 전에 들어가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는 급등 종목을 움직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단순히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투자 방향성을 잃었거나 계좌가 원하는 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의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틀렸습니다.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 타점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대부분 공통적인 전조 신호를 보입니다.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격히 붙고 캔들의 형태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세력이 움직일 준비를 하는 흔적이 나타나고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를 만들고 이런 흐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이 없는 개인이 장중에 직접 판단하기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분석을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테마 흐름을 점검하고 장중엔 실시간으로 수급 변화를 추적하며 특정 종목에서 급등 패턴이 나타나는 순간 즉시 감지해 안내드립니다. 이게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알아보기 서비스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걸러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 분석을 억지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수급을 추적할 필요도 없고 장중 내내 모니터 앞에 붙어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늦게 들어간 경우. 둘째, 너무 일찍 팔아버린 경우. 두 가지 모두 원인은 같습니다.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한가 종목들은 시작 타점이 매우 명확합니다. 저희는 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력, 기관, 외국인 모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전략이 바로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오거나 특정 시점에 거래량이 터지거나 호가창에서 매집 패턴이 보이거나 장 초반부터 꾸준히 수량을 쌓아가는 형태 등이 나타나면 대부분 당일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을 초보자가 직접 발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알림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 방식은 직장인 투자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장중에 계속 모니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점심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실시간 분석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알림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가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계좌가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 종목을 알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은 상한가가 이미 찍힌 뒤에 알게 됩니다. 뉴스가 뜨고 커뮤니티에서 떠들기 시작하는 그 시점은 이미 너무 늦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한가가 나오기 훨씬 전에, 즉 초입에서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여러분도 지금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보내세요. 문자 보내는데 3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3초가 여러분 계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느렸기 때문입니다. 분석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분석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왜 잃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상한가 패턴을 정확히 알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제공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평범한 정보를 드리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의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누군가는 상한가 종목을 잡고 있고 누군가는 상한가가 다 나온 뒤 뒤늦게 뛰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급등 전에 준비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은 간다는 그 기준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계좌의 변화는 이 한 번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